십자가의 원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듯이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자체는 어렵지만서도 그러나 십자가를 지는 만큼 우리 안에 그에 합당한 열매가 있다는 것이 십자가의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없으면 편하긴 하겠지만 고생은 없겠지만 그러나 열매도 없고 또 교회를 똑같이 다니지만서도 십자가 없이 다니면은 편하긴 하겠지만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없이 교회에서 할 일은 아무것도 없죠. 오늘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값지불을 했으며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그런 값지불을 했는가는 말씀이고, 그건 다른 말로 어떤 열매를 위해서 주님이 어떤 십자가를 감당했는가 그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이미 봤듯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지만 썩지 않으면은 한 알 그대로 있다고 한 것처럼 예수님이 왜 죽으셨는가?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썩어야 된 자기 자신을 비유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주님의 그 십자가의 값지불의 이유와 그 열매를 통해서 내 안에 열매 맺지 못하는 나의 삶을 무엇을 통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 내가 어떤 십자가를 져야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 그런 구체적인 십자가와 그 열매에 대해서 보실 때 그것이 우리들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는 열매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가지를 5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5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했습니다. 이 짧은 한 구절이지만 십자가의 모든 것이 다 포함된 아주 중요한 구절이죠. 근데 유대인들은 저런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죠. 눈이 가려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 말씀을 통해서 아직도 예수님이 나의 마음에 진정한 나의 구주로 영접이 안 되고 믿어지지 않으신 분들은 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셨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찔리신 이유와 그것을 통해서 어떤 열매를 맺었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이렇게 말씀했지요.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을 치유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찔리셨다는 거죠. 여기 허물이란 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허물에 대해서 말하는 것과 달리 허물은 죄입니다. 우리는 허물이라고 하면 약간의 뭐 실수나 나의 허점이나 이런 개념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원문은 우리의 죄입니다. 죄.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찔리셨다는 거예요. 찔리셨다는 것은 뭐 십자가에서만 볼 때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먼저 머리에 가시관을 썼습니다. 월계관도 아니고 다른 부드러운 관도 아니고 왜 하필이면은 그 험악한 가시관을 씌웠겠어요? 이 군병들이. 다 예언적인 뜻이 있는 것입니다. 가시에 찔리시기 위해서. 가시에 찔리. 그리고 예수님은 팔과 양손과 발에 못에 찔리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찔리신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또 허리에 창을 맞아 찔리셨습니다. 그 찔리신 곳마다 나타나는 결과는 피가 흘렀다는 것이죠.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이 찔리심으로 흘리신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십자가의 가장 핵심적인 진리요 중심적인 내용입니다. 왜 그럼 예수님의 하필 꼭 피를 흘리셔야만 되는가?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죠. 그거는 영적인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레위기나 여러 성경에 보면은 우리의 생명이 어디 있겠습니까? 의학적으로도 볼 때는 심장이 멎으면은 사망 선고를 내린다 그랬죠. 심장의 핵심이 피를 돌리는 게 아닙니까? 심장이 멎으면 피가 돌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에서도 우리의 생명의 근원을, 생명이 어디 있는가 말할 때는 생명은 그 사람의 피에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인류에게 동물을, 짐승을 잡아먹게 할 때 한 가지, 피채 먹지는 말라 그러죠. 피는 먹지 말라 그러죠. 네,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사람의 피를 흘리면은 반드시 핏값을 갚는다 그랬어요. 왜? 사람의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두 번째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은 상하시는 십자가의 대가를 치르신 거죠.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자기의 정신적인, 심적인 모든 마음이 망가지고 깨어지는 그 고난을 감당하셨습니다. 모든 자존심과 모든 감정과 모든 정신적인 고뇌를 다 십자가 위에서 감당하셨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미 1000년 전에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영어로 1000년 후에 일어날 예수님께 일어날 사건을 다윗은 미리 다 보고 알았습니다. 다윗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미 다 예수님을 다 보고 알았는 거죠. 그게 시편 22편입니다. 그 중에 13절부터 몇 절만 보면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어떤 상황이었는가를 잘 기록해 놓고 있어요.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14절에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 대제사장 집에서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고 주먹으로 침을 당하고 손바닥으로 맞으시는 수모를 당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의 손으로부터 그런 수모를 당하시죠. 그 마음이 녹아져 질그릇처럼 깨졌겠죠. 그리고 군병들에게는 갈대로 또 머리를 맞으시고 얼굴에 침을 뱉음 당하시고 정말 자존심이 다 무너져 내렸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의 심정이 물같이 쏟아졌다 그랬어요. 그 마음이 밀랍같이 그 속에서 녹아져 내렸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상처와 우리가 받는 거절의 아픔을 위해서 십자가 앞에서 모든 부끄러움을, 십자가에 그냥 달리신 것이 아니고 모든 옷을 다 벗긴 채 여인들 앞에서 매달렸다고 했죠.
이런 멸시와 거절의 상처는 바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그 죄의 값이었습니다. 망가지는 인생을 스스로 자초를 하셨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만날 때 우리가 세상에서 받은 많은 상처와 거절감과 깨어진 마음과 수치를 회복하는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그 상처 많은 온 마음이 상처로 얼룩져서 정말 다른 사람을 찌르고 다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난 사람이 순한 양처럼 변화되는 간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열매지요. 헬렌 켈러라는 위대한 사람이 있기까지는 그냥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죠. 헬렌 켈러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그런 속에 얼마나 엄청난 상처와 분노가 있었겠어요. 누가 그런 사람을 감당하겠습니까? 자기 부모도 감당 못합니다. 그 혈기, 분노, 폭력, 그 자기 부모도 감당 못하면은 그 영혼은 평생 그렇게 살다가 망가지는 인생으로 마치는 것입니다. 자기 부모도 자기 딸의 죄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 값지불을 하기를 쉽지 않죠. 그런데 누가 그런 상처 많은 한 영혼을 돕니까? 바로 그 사람과 같이 과거에 자기도 그런 아픔과 거절감과 아픈 상처를 가지고 치유받은 사람만이 그 사람에 대해서 죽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설리번이라는 한 교사였습니다. 자기도 젊은 시절에 그런 상처와 아픔과 좌절감을 내딛고 치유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자기와 같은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죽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헬렌 켈러라는 한 사람이 열매가 나타난 거예요. 내가 치유받지 못한데 상처 있는 사람을 돕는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내 안에 상처도 내가 감당하지 못해서 내 문제도 못 해결하고 내 코가 석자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상처를 내가 받아줄 수가 있습니까? 어렵죠.
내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기 위해서는 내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 내 죄를, 내 상처를, 내 아픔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수모와 깨어지고 망가지는 대가를 치르신 그 주님의 사랑을 내가 받아들이면은 여러분들 안에, 우리 안에 우리 모든 문제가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여러분들이 자기 자녀라도 감당하는 게 쉽겠습니까? 내 자신이 먼저 치유받은 치유자가 되어야 내 상처난 자녀들도 치유할 수 있고 부모들도 치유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데, 여러분은 치유받은 사람이 되시어서 또 다른 사람을 치유하는 치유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그가 징계를 받은 이유는 우리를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평화의 반대는 불화한 것이죠. 누가 불화하겠습니까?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불화한 관계가 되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껄끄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좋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이 무섭고 거부스럽고 부담스럽고 피하고 싶은 존재. 왜 그랬습니까? 내 안에 죄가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화목시키기 위해서 다리를 만든 것이 십자가죠. 그런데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가 있는데 내 인생이 편할 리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데 내 인생이 형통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원수같이 여기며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원수관계인데 우리 사는 것이 기쁘겠습니까? 우리가 하는 일이 형통할 수가 있겠어요? 뻔한 것이죠. 뻔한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1절 22절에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그랬습니다. 악한 행실, 내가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면은 하나님과 멀리 떠나게 되고 그 결과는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원망하고 대적하는 원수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로 관계에 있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마귀밖에 없어요. 죄를 지으면 우리가 마귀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악한 마귀의 조종을 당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는 일은 다 죄를 짓는 것뿐이죠.
그러나 22절에 보면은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얼마나 놀랍고 고마운 은혜입니까? 우리는 영원히 평생 하나님과 원수관계로 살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화해자가 되어서 중개자가 되어서 자기 희생 담보물로 우리와 아버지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불화관계에 있으면은 하나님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오히려 싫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처럼 상관없이 여겨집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주님의 십자가로 내 그런 죄가 용서 안 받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가깝게 여겨집니까? 아니 또 여러분들 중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르는 것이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과 가까이 해지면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친밀하게 살아계신 실제적인 나의 좋으신 아버지로 여러분들 관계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올해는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들 멀리 계신 하나님께 조금씩 조금씩 더 가까이 나가서 하나님과 완전히 화목된 관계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로, 아버지와 딸과의 관계로 회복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신 이유는 우리에게 치유의 열매가 나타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앞에서도 우리는 봤습니다. 예수님이 질고를 아는 자라 할 때 그 질고가 질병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짊어지시고 가셨다는 것을 마태복음 8장에 기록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우리의 질병을 지고 가셨는가? 채찍에 맞는 방법으로 우리의 질병을 다 가져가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값지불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이 채찍에, 로마 군병의 채찍에 맞으시면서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다 가져가셨다는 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지금도 실제로 많은 사람에게 치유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죠. 한 사람의 십자가를 짐으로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의 치유의 열매를 거두는 것은 이것이 십자가의 값지불의 원리입니다.
베드로는 이 사실을 좀 더 자세히 설명을 이렇게 했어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보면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에 보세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 너희는 나음을 얻을 것이니가 아니죠. 얻었나니, 이건 시제가 과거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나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병을 낫게 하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에게는 이 이미 나은 그 치유가 현재 자기에게 열매로 나타날 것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그대로 나타난다는 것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수련회 때나 HR 수련회 때만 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치유가 일어난지 몰라요. 그게 누가 하신 것이겠어요? 이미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치유를 이루어 놓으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과거에 이루어 놓으신 것을 현재는 내가 믿음으로 그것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음의 반대는 뭐겠어요? 불신이죠. 믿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 믿음은 그렇게 좋을 걸 왜 못, 다 믿으면 다 치유가 될 걸. 이게 다 믿어집니까? 안 믿어져요. 왜? 의심이 생기거든. 진짜 그럴까? 진짜 나을까? 의심이 들어오거든. 왜 의심이 들어옵니까? 죄가 있으면은 믿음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있으면은 믿음도 안 들어오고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죄가 그걸 방해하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에게 의심을 주잖아요. 믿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마가복음 11장 23절 24절에 예수님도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자, 믿고 그 다음에 마음에 의심하지 않아야 된다는 걸 주님이 강조하시는 거예요. 왜? 의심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왜? 사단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능력이 나타나지 못하게 해서 의심을 넣어주는 것이거든요. 그 뭡니까? 내가 믿음이 강해야 사단이 주는 의심이 들어오는 것을 내가 물리치고 이길 수가 있단 말이죠. 내가 믿음이 약하면은 믿음보다는 의심이 더 강해서 그냥 의심 쪽으로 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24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치유를 다 행해놨는데도 얼마나 많은 병자들이 아직도 고침받지 못하고 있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질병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고칠 질병도 고치지 못하는 것은 자기 믿음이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지만 믿음이 왜 못 따라가겠습니까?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사단은 그 죄를 통해서 불신, 의심을 주기 때문에 믿음이 훼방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 바르지 않는, 하나님 앞에 죄가 끼어들고 있는 그것을 먼저 십자가에서 회개하고 회복될 때 우리 안에 있는 치유가 급속히 일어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간증들 중에서 아무리 기도해도 안 나은 사람이 있어요. 치유를 해서 아무리 기도해도 안 나은 사람이 있죠. 많은 그 간증들 중에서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사람이 죄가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자기 속에 있는 그 죄를 회개할 때 자기 병이 급속하게 치유되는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무리 뭐 병원에 가도 진단이 안 나오고 병명이 안 나오고 아무 이상 없다 그러고 그러는데 자기는 아프고, 그런데 대부분 많은 걸려있는 것이 용서하지 못하는 죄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죄가 있으면은 그거는 무슨 약을 먹어도 낫지 않고 또 어떤 기도를 해도 낫지 않습니다. 죄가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죄를 자기 용서하지 못하는 그 죄를 회개하고 용서가 터질 때 그와 더불어서 그 질병이 치유됐다는 간증을 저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묶인 관계를 풀어야 되고 묶인 죄 문제를 풀어야 십자가의 보혈이 무엇 때문에 흘려졌는데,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졌는데 그 십자가의 보혈은 안 믿고 자기 병만 고치려고 하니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혼적인 상처, 쓴뿌리도 구원할 뿐더러 그 다음에 육신의 질병까지도 구원해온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완전한 문제의 해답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 혼, 육의 모든 문제를 다 그 십자가에 해결해 놓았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실제로 모든 문제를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는 것은 영, 혼, 육의 우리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한 값지불을 했다는 선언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이런 문제를 해결해 놓으신 십자가만이 우리 인생의 해답이고 2016년도에 열매 맺는 것은 내 안에 이런 십자가의 죽음을 짊어질 때 내 안에 열매가 나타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내 가정과 팀셀과 직장에 세상에 많은 열매가 나타나는 실제적인 신앙의 십자가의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